앎으로 가는 계단. 제 이백오십구 계단. 나는 가르치려고 세상에 왔다. 당신은 가르치려고 왔다. 당신이 이곳에 온 이래로 쭉 해온 것은 모두 가르침이다. 당신의 생각과 행동이 그 가르침의 매개체이다. 당신은 심지어 어린아이였을 때조차 가르쳤으며 당신을 사랑한 이들을 즐겁게도 하고 좌절시키기도 했다. 당신 삶의 전 과정을 통해서 당신은 가르쳤다. 왜냐하면 가르침은 행동으로 표현하는 삶의 자연스러운 기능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당신에게는 자연스럽게 가르치는 기능이 있다. 비록 당신이 공식적인 의미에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일을 하지 않더라도 당신 삶은 시범이므로 일종의 가르침이다. 그래서 당신 삶이 앎과 결합하고 앎을 표현하게 될 때 당신 삶은 가르침 자체가 될 것이다. 그러면 당신이 어느 분야에서 자기 표현을 선택하도록 인도받든 그 표현은 당신 본성에 맞는 참된 것이므로 당신은 크고 작은 몸짓으로, 때로는 말로, 때로는 말 없이, 또 모든 분야의 삶에서 이룬 업적으로 그 가르침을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당신은 세상에 가르치려고 왔기 때문이다. 세상은 당신이 진실을 가르칠 필요가 있다는 것만을 당신에게 가르칠 수 있다. 이것이 당신에게 주는 세상의 가르침이다. 세상은 당신에게 앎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치고 앎이 현존한다는 것을 가르친다. 따라서 세상은 당신의 참된 기능을 돕고 후원한다. 그것은 당신이 삶의 참된 기능을 돕고 후원하는 것과 같다. 정각마다 오늘의 말을 기억하라. 두 차례 깊은 명상에서는 매우 주의 깊게 이것을 생각해 보는데 열중하라. 이번에는 마음이 참여하는 연습이다. 오늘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보라. 시범을 통해 당신은 줄곧 가르쳐왔다는 것을 알라. 그래서 당신이 자신의 삶에서 무엇을 가르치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무엇을 더 강화하고 싶은지 생각해보라. 또한 무엇을 베풀고 싶은지 생각해보고 당신의 이런 진정한 소망을 일깨워 주려고 세상이 당신에게 무엇을 베풀었는지 생각해보라.
이러한 것들을 모두 생각해 봄으로써 바른 생각과 바른 행위가 나올 것이다. 그리하여 이 바른 생각과 바른 행위로 앎은 당신을 통해서 힘들이지 않고 흘러 당신 주위 삶을 축복하고 당신 관계에 목적과 의미와 방향을 가져다 줄 것이다. 연습 이백오십구. 삼십 분 연습 두 차례. 그리고 시간 연습.